안녕하세요. 빡친 MLB 박민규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이 막을 올렸습니다. 오늘 와일드카드 시리즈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정상을 향한 혈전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메이저리그는 콜로라도 로키스와 플로리다 말린스의 창단으로 스물여덟 팀 체제가 됐습니다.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커미셔너였던 버드 셀릭은 리그당 디비전을 두 개에서 세 개로 확대하고 포스트 시즌 진출팀을 여덟 개로 늘리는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각 디비전 우승팀 외에 가장 승률이 높은 팀을 추가로 가을 야구에 합류시키는 새로운 방식이 바로 와일드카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사 시즌은 선수 노조 파업으로 그해 팔월 십삼일 이후의 모든 경기가 취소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와일드카드는 천구백구십오 년 포스트 시즌에서 처음으로 시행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는 리그당 단 한 팀만이 와일드카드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와일드카드를 통해 월드시리즈 정상에 오른 사례는 다섯 번 있었는데요. 천구백구십칠 시즌과 이천삼 시즌의 플로리다, 이천이 시즌의 애너하임 에인절스, 이천사 시즌 보스턴 레드삭스, 이천십일 시즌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특히 이천사 시즌 보스턴은 밤비노의 저주를 깨고 팔십육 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무국은 와일드카드 진출권을 각 리그당 두 팀으로 확대했습니다. 디비전 시리즈 진출팀을 가리기 위해 두 와일드카드 팀이 단판 승부를 치르는 방식이었습니다. 단 한 경기로 가을 야구가 끝날 수 있다는 긴장감 때문에 이 단판 승부는 죽음의 매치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는 이천십구 시즌까지 팔 년간 이어졌습니다. 같은 기간 와일드카드를 통해 월드시리즈에 진출한 팀은 이천십사 시즌 캔자스시티 로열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그리고 이천십구 시즌 워싱턴 내셔널스였습니다. 이중 샌프란시스코와 워싱턴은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했죠. 현재의 와일드카드 시리즈 제도는 이천이십이 년에 확립되었습니다. 각 리그에서 지구 우승 세 팀과 와일드카드 세 팀, 총 열두 팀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합니다. 이 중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한 지구 우승 두 팀이 일, 이 번 시드를 받아 디비전 시리즈에 직행합니다. 반대로 가장 낮은 승률의 지구 우승팀은 삼 번 시드를 받고 와일드카드 진출팀 중 최하위인 육 번 시드와 맞붙습니다. 나머지 와일드카드 상위 승률 두 팀이 사, 오 번 시드가 되어 시리즈를 치릅니다. 현재 와일드카드 시리즈는 삼 전 이 선승제로 치러지며 모든 경기가 상위 시드팀의 홈 구장에서 진행됩니다. 코로나로 정규 시즌이 단축된 이천이십 시즌에는 가을 야구가 한시적으로 확대되어 리그당 여덟 팀, 총 열여섯 개 팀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시즌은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가 치러진 마지막 해였죠. 포스트 시즌과 같은 단기전에서는 일 차전을 승리해 기선을 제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점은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특히 두드러지는데요. 이천이십이 시즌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는 클리블랜드, 시애틀, 샌디에고, 필라델피아가 일 차전 승리를 거둔 뒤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텍사스, 미네소타, 애리조나, 필라델피아가 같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애리조나와 텍사스는 나란히 월드시리즈까지 진출해 이천이 시즌, 이천십사 시즌에 이어 와일드카드 팀이 월드시리즈에서 맞붙은 세 번째 사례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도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 뉴욕 메츠, 샌디에고가 모두 일 차전에서 승리한 뒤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도 개편 이후 열린 열두 번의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일 차전을 승리한 팀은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모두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일 차전에서 승리한 열두 팀 중 열 팀이 기세를 몰아 이 차전까지 연달아 승리하며 시리즈를 일찌감치 끝냈다는 사실입니다. 삼 차전까지 진행된 경우는 단 두 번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시즌 샌디에고와 뉴욕 메츠 시리즈, 이천이십사 시즌 뉴욕 메츠와 밀워키 시리즈가 그 예입니다. 이처럼 일 차전 승리가 시리즈 전체의 향방을 좌우할 만큼 결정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시리즈 일 차전에서 디트로이트는 에이스 테릭 스쿠볼의 압도적인 투구를 앞세워 클리블랜드를 이 대 일로 제압했습니다. 스쿠볼은 지난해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이 차전 칠 이닝 무실점, 오 차전 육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정규 시즌 마지막 두 경기에서도 클리블랜드를 상대했는데요. 각각 육 이닝 일 자책점으로 뛰어난 투구 내용을 기록하고도 팀이 모두 패배하면서 클리블랜드의 지구 우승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달랐습니다. 평균 구십구 점 일 마일 포심 패스트볼과 함께 헛스윙 비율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체인지업을 앞세워 칠 점 이 이닝 동안 십사 탈삼진을 잡고 단 일 실점만을 허용했습니다. 오늘 스쿠볼이 기록한 십사 탈삼진은 천구백칠십이 시즌 에이엘씨에스 삼 차전 조 컬먼이 기록한 구단 기록과 타이이며 메이저리그 전체로는 이천십구 시즌 에이엘디에스 이 차전에서 십오 탈삼진을 잡았던 게릿 콜 이후 가장 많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일 회 초 우익수 조나단 로드리게스의 실책이 치명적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캐리 카펜터의 단타를 확실하게 처리하지 못해 추가 진루를 허용하고 말았고 이어 스펜서 토컬슨에게 적시타를 맞으면서 선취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번 정규 시즌 동안 한 점차 승부에서 이십일 승 십이 패, 승률 육 할 삼 푼 육 리로 삼십 개 팀 중 가장 좋았던 디트로이트는 오늘 경기에서도 그 강점을 살려 한 점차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이천십칠 시즌 엔엘씨에스 사 차전 이후 오랜만에 포스트 시즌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팀의 에이스였던 제이크 아리에타가 시구를 맡아 리글리 필드의 분위기를 달군 가운데 컵스는 오 회 말 스즈키 세이야와 카슨 켈리의 back-to-back 홈런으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세이야는 후반기 첫 쉰세 경기에서 타율 이 할, 오피에스 영 점 오구팔, 홈런 두 개로 매우 부진했지만 정규 시즌 마지막 여섯 경기에서 오 홈런 십이 타점으로 타격감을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정규 시즌 마지막 네 경기에서 모두 홈런을 기록한 이후 오늘 홈런을 때려내면서 포스트 시즌 첫 경기 포함 다섯 경기 연속 홈런이라는 메이저리그 최초의 기록도 달성했습니다. 컵스는 선발 투수 매튜 보이드가 사 점 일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하고 내려간 이후 데니 팔렌시아, 드류 포머랜츠, 앤드류 키트리지, 브래드 켈러로 이어진 불펜진이 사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지켜냈습니다. 샌디에고 또한 불펜진이 강력했지만 제레미야 에스트라다가 옥에 튀었습니다. 선발 투수 닉 피베타가 오 이닝 구 탈삼진 이 실점을 기록한 이후 에드리안 모레온과 메이슨 밀러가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지켜냈지만 팔 회 말 니코 호너가 에스트라다를 상대로 희생플라이를 기록해 쐐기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샌디에고 타선은 사 안타 이 장타 일 득점으로 무기력했습니다. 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rivalry라 할 수 있는 보스턴과 뉴욕 양키스의 맞대결은 보스턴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양팀의 경기는 치열한 투수전으로 전개됐습니다. 칠 점 이 이닝 동안 십일 탈삼진 일 실점을 기록한 크로셰는 보스턴 역사상 천구백삼 시즌 월드시리즈 이 차전 빌 디닌, 천구백십이 시즌 월드시리즈 일 차전 스모키 조 우드와 함께 포스트 시즌 데뷔전에서 가장 많은 삼진을 잡은 투수가 됐습니다. 육 점 일 이닝 육 탈삼진 무실점을 기록한 프리드는 이천일 시즌 에이엘디에스 마이크 무시나 이후 처음으로 양키스 소속 투수가 포스트 시즌 데뷔전에서 육 이닝 이상 무실점을 기록한 사례가 됐습니다. 승부의 추는 칠 회 초에 기울어졌습니다. 세단 라파엘라가 십일 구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한 뒤 닉 소가드가 평범한 단타 타구를 이 루타로 바꿔냈고 이후 요시다 마사타카가 역전 이 타점 적시타를 기록하면서 보스턴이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마무리 투수 아롤디스 채프먼은 팔 회 말에 마운드에 올라 포아웃 세이브에 도전했습니다. 구 회 초 알렉스 브레그먼의 추가 적시타를 등에 업은 채프먼은 구 회 말 폴 골드슈미트, 에런 저지, 코디 벨린저에게 모두 안타를 허용하면서 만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러나 지안카를로 스탠튼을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치좀 주니어를 우익수 플라이로 잡은 뒤 트렌트 그리샴을 백일 점 이 마일 포심 패스트볼로 삼진 처리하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양키스는 포스트 시즌 역사상 구 회 말 무사 만루 상황에서 득점하지 못하고 패배한 최초의 팀으로 기록됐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오타니 쇼헤이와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그리고 블레이크 스넬의 활약을 앞세워 신시내티를 십 대 오로 꺾고 일 차전을 승리했습니다. 신시내티는 평균 구십구 점 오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 에이스 헌터 그린을 선발 투수로 내세웠지만 다저스의 강타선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오타니는 일 회 말 백십칠 점 칠 마일, 육 회 말 백십삼 점 오 마일 타구를 담장 밖으로 날리며 개인 통산 첫 포스트 시즌 멀티 홈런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포스트 시즌 한 경기에서 백십삼 마일 이상 타구 두 개를 모두 홈런으로 연결시킨 선수는 지안카를로 스탠튼에 이어 오타니가 두 번째입니다. 에르난데스 역시 홈런 두 개 포함 삼 안타 사 타점으로 맹활약했고 지난해 엔엘씨에스 엠브이피를 차지했던 토미 에드먼도 삼 회 말에 솔로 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오타니 대신 와일드카드 시리즈 일 차전에 선발 등판한 스넬은 칠 이닝 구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하며 포스트 시즌 개인 삼 연승을 달렸습니다. 특히 체인지업이 위력을 발휘했는데요. 신시내티 타선의 스윙 스무 번 중 열다섯 번이 헛스윙으로 연결되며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헛스윙 비율을 기록했습니다. 팔 회 초 불펜진이 삼 점을 내주며 잠시 마운드가 흔들렸지만 충분한 점수차를 확보한 다저스는 정규 시즌 마지막 열 경기에서 이알에이 십일 점 칠사로 부진했던 트라이넨이 구 회를 이 탈삼진 무실점으로 막아 무난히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와일드카드 시리즈 일 차전 네 경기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부터 이어진 일 차전 승리팀의 백 퍼센트 진출 흐름이 이번 포스트 시즌에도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